저희는 지금 geyser를 보러 왔습니다. 10시 15분부터 설명을 해준대요. 그리고 뭐 쏘는 건 몇 분 하겠습니까? 물이 뭐야? 문이 없나봐. 30초에서 1시간 동안 한대. 이게 물이 얼마나 있냐에 따라 다르대.
앞면을 보여줘봐.
Panoramic view가 있다는데 테라스에 엄청난 view가 있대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데가 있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Panoramic view가 있다니까 파노라마 준비하시죠.
이게 굉장한 view 아닐까?
속았습니다. Where is the 와이오타푸 geyser? I can't find it. 2시간에서 36시간 주기로 최근, 아, 이건가 봐요. 저 구멍.
아하.
뭐 작게 폭발하나 봐요.
아하.
이게 최근에 이제 약간 뭐 지진도 있었고 하잖아요. 그거 영향을 받은 것 같대요. Oyster pool인데 그냥 뭐 생김새 때문에 지었대요. 뭐 굴처럼 생겼나 봐요. Lake Ngakoro waterfall. Wow. 네. 힘듭니까?
응. 아이고 다리야 이런 거 외국에서도 하더라.
Oh my leg 이래. <laughs> 에이, yo, what the? 와이오타푸. 무슨 파인가요? 이건 목하고.
Veggie고요. 이거는 mince 치즈.
우리는 점심을 먹고 빨래를 하고 로토루아의 마지막 날이네요. 네, 두 개에서 <coughs> 5불.
오래된 건가 봐요. 얼음.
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 빨리요, 빨리 빨리.
나 봤나?
핸드폰 보지 말랬죠?
핸드폰 안 봤는데?
방금 봤는데. 조심요. 날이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켓볼을 모으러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있잖아요.
잘난 아내를 준 덕분이죠. 제기를. 여기가 로토루아의 가장 핫한 식당가인가 봐요. 여기는 로토루아 Lake 가기 전에 Memorial Park네요. 전쟁기념관, 한국말로.
아, 여기 아까 그늘에서 좋지만
원래 그런 거 안 좋았는데?
원래 그늘 아니었어? 아, 그래. 목이 아파서 이야기를 못 하십니다. <laughs> 우리는 오늘 Lake 고지에?
뜬금없는데 내렸네요. 어디 케이블 간대요.
Okay, das heißt, du hast jetzt But
To translate that, it basically means the secret caves of Tokowaru. Yeah. So there were secret caves.
여기는 저희 숙소입니다.
어우, 예쁘네요. 여기가 Lake 아니웨누아인가 봐요. 아니웨누아.
아니웨누아.
여기가 숙소입니다.
It in. You're just making yourself a little circle. Over. You put yours this way. That's it. One. You're going to fold it over the peg. Yeah, that's it. To the front. Nice.
접어야 되지 않아?
접어? 왜 접어?
자, 저희가 이거 만들었습니다. Flax로 만든 bracelet. 예, cross. <laughs> 위로 던지기.
어떻게 던져야 되지?